이 시간엔 코스모화학 알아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코스모화학이 반등다운 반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현재 7%대 상승을 유지 중인데, 자, 코스모화학이 금양과 함께 바로 코스피 200에 편입이 됐죠. 자, 그래서 패시브 자금 유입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에 기대가 됐는데, 이 패시브 자금이라는 게, 자, 말뜻은 저거예요. 수동적, 자, 소극적, 자, 이런 의미가 있어요. 자, 주식시장에서는 자, 주식이나 이 채권에서 지수를 추종한다, 지수를 추종한다. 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적극적으로 뭐 초과 수익을 추구하기보다는 이 지수를 추종하고 또한 이제 장기적으로 운용되는 자금을 뜻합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크지 않고 바로 이 추세적인 이 매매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자, 그래서 지수가 상승하면 오히려 상당히 긍정적인 효과가 나온다. 자, 지금 우리 시장이 지금 4월까지 이 상승을 보이다가 이 반등을 보이다가 지금 조정을 거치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 시장이 앞으로 지수 상승세가 꾸준하게 이어갈 겁니다. 자, 이로 인해서 이 패시브 자금 유입은 상당히 주가 상승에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겁니다. 자, 그리고 지수 편입 시점이 자, 6월 8일로 예정되어 있는데, 자, 뭐 이때는 자, 이벤트 소멸로 인해서 조정은 불가피해요. 단기 조정은 나올 수 있어요. 왜냐하면 또 이 시점이 뭐냐, 바로 선물 옵션 동시 만기래요. 이 동시 만기를 바로 이때 지수 rebalancing이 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은 자, 불가피하니까 또 단기로 공략하실 분들은 뭐 이때 이 시점을 해서 수익을 챙기셔도 되겠지만은, 자, 이 종목은 어차피 아주 강하게 중장기적으로 우상향으로 계속 치고 올라갈 종목이에요. 그래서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자, 이런 부분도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자, 코스모화학 현재 차트를 보시면은 자, 지난 4월 달에 자, 신고가를 또 경신해줬죠. 자, 그리고 거의 뭐 4주 이상, 자, 한 달 넘게 조정 흐름이 이어지다가 자, 이제 거래량이 실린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동안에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상당히 힘들었을 겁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굉장히 힘들어 하셨을 거예요. 특히나 이 윗가격에서 잡으신 분들은 상당히 쉽지 않으셨을 거다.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런 조정 구간이 좀 길어지면은 인내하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나 이 굵직한 조정보다는 이 점진적인 하락 조정, 이런 모습을 보일 때 심리적인 압박감이 더하다. 그 상당히 또 지루하죠. 그 미치고 환장하는 거예요. 다른 종목 올라가는데 내가 들고 있는 거는 계속 지루한 조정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자, 하지만 이때 잡으신 분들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자, 기술적으로도 지금 자, 이런 패턴 아시죠? 바로 역 헤드앤숄더 패턴이에요. 사람이 거꾸로 물구나무 선 모습인데 이 좌측 어깨, 머리, 자, 우측 어깨, 현재 머리를 형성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우측에 있는 어깨가 이 좌측에 있는 어깨보다 높이 만들어지면은 가파른 상승세가 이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역 헤드앤숄더 패턴 이 시나리오가 이어질 거다고 했어요. 자, 그래서 그 시나리오대로 현재 움직여주고 있고, 자, 특히 이 코스모화학처럼 강한 급등 추세를 이어갔던 자, 이런 급등주들을 대응하는 자, 기술적 분석을 있습니다. 그 기술적 분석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릴 건데, 자, 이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이 익히시면은 자, 이런 급등주들 재공략할 그 타이밍을 기가 막히게 잡으실 수가 있어요. 제가 이 기술적 분석을 소개해 드리기 전에 먼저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릴 자, 히든 종목에 대해서 잠깐 소개해 드릴 건데, 자, 바쁘신 분들은 특히 이 히든 종목 위주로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상당히 좋은 결과가 계속 이어지실 겁니다. 먼저 여러분들께 1억 만들기 히든 종목을 제가 드립니다. 자, 이 히든 종목은 누구나 쉽게 수익 보실 수 있는 히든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3, 4주 기간에 100% 이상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좀 더 길게 가져가시면은 3개월에서 6개월 기간에 500에서 700% 이상 수익이 가능합니다. 현재 우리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주요 섹터들에서 이 강한 종목들로 히든 종목을 구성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인공지능 AI, 챗GPT 관련주고, 두 번째로 로봇 섹터에서도 구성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2차전지, 반도체, 네옴시티, 우크라이나 재건, 신재생에너지. 자, 이렇게 우리의 시장을 강력하게 이끌어가고 있는 이런 주요 섹터들에서 이 히든 종목을 이 6가지 주요 섹터 위주로 엄선해서 드립니다. 자, 그래서 바쁘신 분들도 편안하고 쉽게 천천히 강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강력한 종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인공지능 AI, 이 챗GPT 관련주로 구성한 히든 종목은 이 섹터가 연초에 우리 시장을 상승으로 견인해줬죠. 자, 그래서 미래를 이끌어갈 섹터인데 앞으로 중장기적으로 크게 성장할 섹터입니다. 자, 우측에 이 후보군들이 그동안 진행해온 이 차트 흐름입니다. 이 종목들 중에서 먼저 움직일 만한 종목을 여러분한테 먼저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이 종목들이 연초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였던 이 흐름을 보이실 겁니다. 자, 그래서 수개월 동안에 에너지를 잘 응집을 했습니다. 잘 매집을 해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전의 상승세보다 더 강력한 상승세가 전망이 됩니다. 그만큼 강하게 매집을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으로 크게 수익을 볼 수밖에 없다라는 점 강조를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 로봇 섹터는 대기업들의 M&A 기대감이 큰 종목들로 미래에 사람의 노동력을 대체할 이 로봇들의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나라가 로봇 최강국입니다. 이 최강국으로 계속해서 거듭나고 있어서 관련주들의 강세가 연초부터 이어져 왔죠. 역시 마찬가지로 수개월 동안에 에너지를 잘 응집을 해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강력한 슈팅이 나올 현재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전의 상승세보다 더 강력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이런 종목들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도록 히든 종목을 구성을 했습니다. 자, 2차전지 섹터는 중국의 의존도를 벗어나야 하는 중요한 시기인 만큼 현재 옥석 가리기가 진행이 되어 왔어요. 자, 그리고 미래의 에너지는 이 석유를 대체하는 바로 2차전지입니다. 2차전지는 결국엔 광물이죠. 이 광물을 에너지원으로 정밀하게 가공해주는 그 기술, 바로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시장 점유율을 계속해서 가파르게 높여가고 있는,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바로 2차전지 섹터. 이 섹터 역시 우리 시장을 앞으로 계속해서 강력하게 이끌어갈 중요한 섹터입니다. 자, 그래서 지난 4월까지 강하게 슈팅이 이어왔지만은 현재 에너지를 다시 한번 응집하고 제2의 급등 랠리를 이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반도체 섹터는 자, 수십 년 동안 우리의 시장을 견인해왔죠. 자, 현재는 몇 년간 기나긴 바닥을 다지고 다시 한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차전지 섹터와 함께 우리 시장을 강력하게 견인할 섹터고 대장주들 역시 현재 움직여주고 있죠. 그래서 오랜 기간 상승세를 다시 한번 이어갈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특히나 이 AI와 관련된 반도체 기술의 중요성이 전 세계적으로 시장의 자금이 이쪽으로 쏠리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AI 섹터와 함께 가파른 상승세가 계속해서 이어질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먼저 바닥을 다지고 움직여주는 자, 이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을 잡고 가시면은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챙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네옴시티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섹터인데, 자, 이 섹터들은 대부분 건설과 교통 이 분야와 관련된 다양한 분야로 연결되어서 거대한 섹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건설 섹터가 바닥을 잘 다져왔기 때문에 이 네옴시티 이 프로젝트와 함께 강력하게 성장할 자, 그런 섹터고, 전 세계에 또 중동의 거대한 투자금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강력한 상승세가 전망이 됩니다. 자, 우크라이나 전쟁이 종전으로 이어지게 된다면은 자, 이 또한 전 세계에서 집중하고 있는 이 재건 사업이 앞으로 시장에서 엄청난 자금이 쏠리게 될 바로 그런 섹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상한 그 이상의 실적이 더해지면서 앞으로 거침없는 우상향으로 이어질 바로 중요한 섹터입니다. 자, 특히나 이 재건 사업이 자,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라 수년간 수십 년간 계속 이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성장이 가능한 그런 섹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섹터와 관련된 종목들이 상당히 바닥을 잘 다져왔기 때문에 자, 중장기적으로도 여러분들이 강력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섹터가 바로 네옴시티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섹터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재생에너지는 태양광과 풍력으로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자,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전 세계적으로 이 탄소 배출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이로 인해서 이상기후 현상이 계속해서 잦아지고 있어요. 자, 태풍과 가뭄, 홍수, 폭염, 자, 이렇게 인류의 생존과 관련된 연관된 자, 그런 자연재해와 맞닥뜨린 그런 생존 문제이기 때문에 이 신재생 에너지로 빠르게 전환이 되어서 이 인류의 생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현재 촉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신재생 에너지로 전환이 빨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이 섹터가 앞으로도 더 강력하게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 강조를 드리고, 현재 관련 종목들도 바닥을 잘 다져왔기 때문에 자, 언제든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자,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와 같이 현재 시장을 이끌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강력한 섹터, 이 섹터들로 구성된 종목들로 바로 히든 종목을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 설명해드리면, 자, 이 급등 추세를 만들었던 이 상승폭, 이 상승폭을 4등분 합니다. 4등분 하면은 자, 이 가운데 가격이 나오죠. 이 가운데 가격을 기준해서 여기는 하단부, 여기는 상단부. 자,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 자, 바로 위에서 하나, 둘, 셋, 세 번째 칸, 바로 이 영역이죠. 이 세 번째 칸 영역에서 자, 특히 이 네 번째 이 가격, 자, 위에서 네 번째 가격대를 잘 지지를 해주고 이 가격대 위에서 반등을 해주면은 자, 그때는 어떤 타이밍이다? 바로 매집의 타이밍입니다. 매집 타이밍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수 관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저항 가격대, 자, 현재가보다 위에 저항 가격대 있죠. 3개 정도 나오죠. 자, 60,500원대랑 자, 77,000원대, 자, 그리고 94,600원대. 자, 이렇게 저항 가격대가 존재합니다. 자, 추후에는 이 저항 가격대를 돌파하게 되면 이 저항 가격대가 뭐가 돼요? 지지선이 되잖아. 그래서 이 저항 역할을 하던 선이 지지하는 이 가격대로 바뀌게 되면서 이 지지선들을 또 지지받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자, 이런 패턴이, 자, 코스모화학한테는 계속 이런 패턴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지지선과 저항선 잘 구별을 해 두시고 기억을 해 두시면은 앞으로 대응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합니다. 자, 이 방법이 자, 100% 절대적이진 않아요. 자, 현재 주가가 싸냐 비싸냐, 자, 요걸 판단하는 기준이 되니까, 자, 혹시라도 급등 추세를 만들었던 종목들을 공략하실 때는 또 반드시 필요한 기법이 바로 이겁니다. 자, 그리고 코스모화학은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죠. 자, 이 종목은 중장기로 가지고 가야 될 종목이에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자, 22년도 저점, 이 22년도 저점이 자, 10,000원 근처입니다. 이 저점 대비 자, 1500% 갈 거라고 했죠. 자, 1500% 가게 되면은 자, 추세적인 목표가가 75,000원이 나옵니다. 자, 그럼 이 가격까지 현재가에서 얼마나 가면 되냐? 자, 현재가 대비는 거의 247% 상승하면은 이 가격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4월 고점이 얼마였어요? 94,600원이었죠. 이 가격 대비 17만 5천원까지 84% 상승하면은 자, 17만 5천원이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가 지난 4월 초에 이 상승분이 자, 6거래일 만에 84%나 올랐어요. 자, 그리 멀게만 느껴지는 가격이 아닙니다. 이 가격이. 자, 84% 상승은 금방 나와요. 그래서 이 고점 대비 84% 상승하게 되면 이 추세적인 목표가 17만 5천원이 나오게 된다. 갈까요? 안 갈까요? 갑니다. 언제 갈지는 자, 신의 영역이죠. 이거는 시기를 맞추는 거는 슈퍼컴퓨터도 못해요. 자, 주가라는 거는 심리로 움직이잖아. 투자자들의 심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자, 언제 갈지는 이거는 누구도 못 맞춰요. 이거는 사실은. 하지만 방향은 알죠. 자, 이 종목 올해만 저점 대비, 자, 올해 이 저점 대비 현재가까지 거의 146% 이상 상승 중에 있어요. 자, 그리고 고점까지는 94,600원, 이 고점까지는 한 357% 상승을 했었죠. 자, 많이 올라간 것 같지만은 아직 멀었어요, 이 종목이. 자, 이 종목이 앞으로 기본적으로 22년 저점 대비 1500%를 갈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걸 제가 잠시 후에 기술적으로 풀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오늘 반등 흐름을 나오게 해준 자 이슈가 있었어요. 자, 어제 이슈가 있었는데, 자, 어제 22일 날 자, DYPNF와 이제 코스모화학이 협업 소식이 있었어요. 바로 2차 전지용 이 전구체 공장 공사 관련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를 했는데 그 규모가 87억 정도 됩니다. 이 코스모화학의 이 온산 사업장에서 이 전구체 원료 생산 라인을 설립하는 프로젝트예요. 자, 코스모화학이 니켈과 자 코발트를 양산하고 있는데 이 양극재의 핵심 물질은 이 전구체를 내재화해서 수입 의존도를 줄인다는 거죠. 자, 특히 전구체가 양극재 이 만드는 핵심이에요. 특히 양극재 원가의 70%를 차지합니다. 자, 그래서 코스모화학이 이 전구체 내재화에 힘을 쏟기 시작하면서 앞으로 이 K 전구체가 앞으로 계속 발전하고 활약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폐배터리가 쏟아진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폐차 대수 전망을 보니까 가까운 미래 자, 25년도에는 자, 56만 대가 나옵니다. 자, 2030년대는 411만 대, 35년도에는 1784만 대. 자, 전기차 이 폐차가 가파르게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폐배터리 발생량도 자, 매년 100% 이상 급증할 전망이죠. 25년도에는 44기가와트시, 자, 2030년대는 338기가와트시. 자, 이렇게 발생이 됩니다. 매년 100% 이상 급증할 전망이에요. 자, 이 시장을 선점해 가고 있는 바로 코스모화학에게는 강력한 호재가 되고 있는 자, 그런 현재 흐름이에요. 자, 이렇게 좋은 호재들이 계속 쌓여가고 있는 자, 코스모화학. 자, 강한 상승세 뒤에 현재 이제 에너지를 잘 응집하는 이런 조정 구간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이 코스모화학을 놓치지 마시라. 다시 한번 당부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오늘 이 시간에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코스모화학에 대한 또 매수가 또 매도가, 자, 이 내용을 제가 자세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면서 좋아요, 구독, 알림 꼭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바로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일 아침 8시와 장중에 추천드리는 급등주들 놓치신 분들 계신 것 같아서 자, 그런 분들께 현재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서 직접 매수 타점 잡아서 하루에 한 종목씩 상한가 예측 종목들을 장전 동시호가 시간이 포함된 오전 8시 30분에서 9시 사이에 상한가 예측 종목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세력 수급의 신뢰도가 높은 시간대에 세력의 움직임을 포착해서 매일매일 매수가와 매도가, 이슈 내용 다 적어서 단체 카톡방에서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재 확인해 주시는 내용만 봐도 하루에 꾸준히 수익이 나고 계십니다. 나도 매일매일 상한가 예측 종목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물론 다 드릴 수 있습니다. 다만 조건이 있어요. 구독자분들께만 진행해드리는 프로젝트이다 보니까 이렇게 구독 인증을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선 보시는 영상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 구독하기 버튼까지 한번 꾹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문자명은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여기에서 이 세력의 수급 신뢰도를 포착하냐 마냐가 그날 하루의 수익을 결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쉽지 않으시기 때문에 전문가가 급등할 종목을 잘 포착을 해서 급등 가능한 종목 하루에 몇 개씩, 한 개씩 급등이 가능한 종목으로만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장전 동시호가 시간에 이런 식으로 자, 카톡방에서 종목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날은 서연이화 종목을 추천드렸는데 어떻게 됐나요? 자, 시가 2%에서 시작을 해서 매수 추천가 아래로 다녀오고 그 다음에는 고가는 26%까지 올라갔죠. 바로 상한가 근처까지 갔습니다. 그 다음에 장중에는 10%대 위에서 상승을 유지했는데 제가 매도가를 10% 이상에서 이런 식으로 자율 매도하시라고 드렸기 때문에 대부분 수익 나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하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추천해주는 카톡 종목들 거의 99% 이상의 승률로 수익이 나는 종목들인데 내가 직장 생활을 한다고 혹은 집안일을 한다고 매수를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이런 식으로 아쉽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사실 수익 보시도록 해드릴 수 있는 종목들이 장중에도 자, 이렇게 단타 종목을 포함해서 정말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눈코 뜰 수 없이 바쁘신 분들께 주식으로 수익 내드리기 위해서 천천히 수익 보실 수 있는 바로 스윙주 모멘텀과 실적이 더한 여기에 수급까지 추가돼서 바쁘신 분들도 수익을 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천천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도 드립니다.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천천히 올라가는 바로 이 스윙 종목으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자, 코스모화학 이어서 말씀드리면 자, 지금 제가 기술적 분석을 우측에 있는 월봉 차트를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제가 앞서서 1500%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은 2011년도 이 저점부터 고점까지 자, 286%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5, 6년 뒤에 2017년도부터 18년도까지 자, 789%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보니까 5, 6년 뒤에 자, 2배 이상 상승을 했어요. 자, 그리고 5, 6년 뒤에 보니까 22년도 저점 대비 자, 23년도 고점까지는 자, 583%밖에 상승을 안 했어요. 자, 추세적으로 보니까 지금 5, 6년 단위로 자, 2배 이상 급등세를 이어왔다는 거 확인되실 거예요. 자, 근데 지금 차트 보면은 많이 오른 것 같죠? 자, 추세적으로 따지면 자, 아직 100% 상승도 안 했어요. 자, 그래서 2배 이상 추가적인 상승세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특히나 자, 급등주들 또 모멘텀이 강력한 종목들 자, 이런 추세를 따라가기 쉽습니다. 이 추세를 반드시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1500% 또 상승하게 될 거라는 거. 왜냐? 바로 이 789% 이전에는 이 5, 6년 뒤에 789%를 상승했죠. 이 상승률에 자, 2배 정도 1500% 상승할 수 있다는 이 모멘텀이 강력한 종목들은 자, 이런 추세를 따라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1500% 상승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가격까지 가게 되면은 75,000 이 추세적인 목표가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17만 5천 원은 자, 실현 불가능한 가격이 아니에요. 자, 4월 초에는 84% 상승했어요. 이 가격 대비. 그래서 앞으로 17만 5천 원 요 가격까지는 4월 고점 대비 자, 우연찮게도 이 상승률이 또 맞아 떨어지네. 자, 84%를 더 상승하게 되면 이 가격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추세적인 이 흐름을 따라가게 돼 있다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자, 단순히 차트상만으로 판단한 게 아니에요. 자, 폐배터리 시장이 앞으로 자, 2050년대에는 600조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600조입니다. 조단위. 이 600조 이상 확대해 갈 때 가파르게 성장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코스모 화학입니다. 자, 매년 100% 이상 성장할 종목이에요. 그러니 이 가격 가는 거는 당연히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폐배터리 재활용하는 이 기업들한테는 정부가 세제 혜택까지 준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코스모 화학에는 자, 매출과 영업이익은 가파르게 증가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런 부분도 더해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갈 수 있다. 자, 주가라는 거는 자, 모멘텀과 이 모멘텀에 따른 이 기대치 그리고 수급 이런 걸 움직입니다. 자, 이론상의 여러 가지 뭐 지표, 뭐 PER나 뭐 PBR이나 자, 이런 거는 안 맞아요. 이런 걸로 주가를 예측하는 거는 절대 안 맞아. 우리나라 시장에서 특히나 추세로 파악하는 게 퍼펙트합니다. 자, 우리나라 시장은 절대 가치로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자, 600조 폐배터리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자, 코스모화학 주가는 하이킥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앞으로 이 폐배터리 시장이 엄청나게 커질 건데, 자, 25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폐배터리 물량이 막 쏟아지게 됩니다. 장기적으로 강력한 수혜가 전망이 되는 게 바로 이 코스모 화학이다. 전기차 배터리 이 수명이 6년에서 8년이에요. 이걸 감안하면 폐배터리 물량은 마구 쏟아져 나온다는 얘기죠. 시장 규모가 엄청나게 커질 겁니다. 자, 폐배터리 재활용 이 코스모화학의 이 capa가 자, 1차적으로 이 폐배터리 시설에서 이제 올해 1분기부터 양산이 되고 있어요. 자, 코발트, 이 코발트 생산 능력이 연간 자, 1200만 톤에서 자, 2000톤으로 증가를 했어요. 자, 니켈은 자, 2000톤에서 4000톤으로 급증을 했어요. 자, 2차적으로 이제 배터리 투자는 2차 이 폐배터리 투자 이 시설이 올해 10월에 가동이 될 거고, 이미 1차 시설은 이미 생산 가동 중에 있어요. 가동 중에 있으면서 자, 지금 capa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올 하반기에는 자, 이 capa가 full capa로 가동이 되기 시작할 겁니다. 자, 그래서 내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자, 100% 이상의 매출이 기대가 되고 있는 거예요. 3분기에는 무려 70%의 가동률을 보이고, 그리고 4분기에는 full capa입니다. 자, 이렇게 시설을 확충하고 있는 그런 과정에서도 올해 자, 890억 가량의 매출이 전망이 되고 있어요. 자, 얼마 전에도 전기차가 매년 29% 증가한다라는 자, 수치 보고가 있었는데, 자, 지난 4월 말에 벌써 매년 36% 증가한다고 또 변경이 됐어요. 증가폭이.
자, 이렇게 가파르게 증가를 하고 있다. 이에 따라서 폐배터리 재활용은 당연히 이 사업이 빠르게 진행이 돼야지만 자, 늘어나는 전기차 수요를 감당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전기차 시장이 또 얼마나 커지고 있는지 보시면은 자, 글로벌 전기차 시장 규모 전망인데 21년도에만 자, 662만 대였어요. 자, 그런데 2025년도 자, 가까운 미래에 1,500만 대에 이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030년대에는 자, 무려 9배나 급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전기차 시장은 자, 중국의 이 강력한 전기차 산업 육성 정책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 탄소 배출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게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어. 그래서 유럽에서는 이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로 인해서 유럽에서는 이제 35년부터는 전기차만 다니게 법을 만들어 가고 있고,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2032년 이때부터 전기차의 비중을 늘릴 거라고 합니다. 자, 이에 따라서 폐배터리 시장은 2050년대에 600조 시장이 열리게 됩니다. 자, 올해만 7천억 이 규모에서 25년도 자, 가까운 미래에 벌써 3조 시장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매년 100% 이상 성장하게 돼요. 자, 폐배터리 재활용 시에 자, 리튬 회수율은 최대 90%에 달하는데 자, 나머지 니켈, 코발트, 망간 이런 애들은 자, 회수율이 더 높습니다. 자, 95에서 98%까지도 회수율을 자랑하고 있어요. 자, 그만큼 이게 마진이 훨씬 높다. 자, 이에 따라서 코스모화학은 앞으로 성장성은 매년 최소 100%입니다. 100% 이상 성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매출과 영업이익은 가파르게 증가를 할 것이고 주가 또 가파르게 올라가는 건 당연하겠죠. 자, 중요한 거는 자, 유럽의 배터리 제조 연합에서는 뭐라고 하냐? 자, 원자재 재활용 비중을 2배 이상 늘어날 거라고 했어요. 자, 유럽의 핵심 원자재법 CRMA 그리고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바로 IRA에 바로 이런 리사이클링 관련된 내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면은 중국의 의존도를 자, 줄여야 되지. 엄청 줄여야 돼요. 이게 CRMA와 IRA의 핵심이에요. 자, 그동안에 유럽 같은 경우는 중국의 의존도가 90%가 넘었어요. 이제는 이제 90% 이 점유를 의존도를 거의 제로로 만들어가는 게 목표입니다. 자, 양극활 물질들을 거의 다 90% 이상 중국에서 수입을 해왔다. 자, 그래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이 모든 법안들이 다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목적이 다 뭐예요? 다 중국을 죽이는 거다. 자, 그런데 당장 이 원광석을 캐와서 여기서 가공하고 여기서 수산화리튬을 만들고 자, 양극재로 만들어서 자, 2차 전지를 또 생산하는 이 과정이 시간이 좀 걸려요. 근데 이 폐배터리 재활용하게 되면은 이 기간이 더 빨라진다는 얘기죠. 자, 유럽에서는 이런 물질들이 원광석이 없으니까 바로 이 폐배터리에서 뽑아내야 되는, 뽑아낼 수밖에 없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기차가 급증할수록 이 폐배터리 시장은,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은 더 가파르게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당연히 리사이클링하는 기업들, 특히 코스모화학 같은 기업들이 당연히 계속해서 가파르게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시기 여러분들 절대로 물량을 뺏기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은 현재 시점에서는 여러분들이 자, 매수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됩니다. 자, 우측에 월봉 차트 보시면 많이 올라온 것 같죠.
많이 올라간 게 아니에요. 자, 또 올라간 만큼, 단기간에 올라간 만큼 또 조정을 좀 세게 받았어요. 다시 한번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공략하실 분들, 자, 매수 타이밍 아셔야겠죠. 자, 그리고 현재 수익 중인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자, 매도 타임도 또 잡으셔야겠죠. 자, 물론 제가 자, 기술적 분석을 해드리면서 현재 이 가격대를 말씀드릴 수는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변덕스러운 이 가격대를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시려면은 실시간으로 이런 내용들을 안내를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이 내용들 그리고 이슈 체크, 실시간으로 이슈 체크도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기술적 분석도 제가 실시간으로 해드리고 있는 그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받으셔야 돼요. 자, 어디에서? 단톡방에서 받으셔야죠. 자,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하시고 혼자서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조정 구간 여러분들이 버티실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물량 뺏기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제가 아무리 영상에서 보유하세요, 홀딩하세요 해도 여러분들이 쉽지 않아요. 대응하시기 쉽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자, 단톡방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다 같이 대응을 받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이 압박감을 잘 인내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